이번에 설명드릴 메뉴는 관리, 일용근로급여관리, 일용근로 기본사항 등록에 있는 프로젝트 등록입니다. 일용근로 기본사항 등록에서 프로젝트를 등록하는 이유는 사원들이 근무한 현장별 관리를 하기 위함입니다. 하단에 신규라는 버튼을 클릭한 뒤 임의의 프로젝트 코드와 명칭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프로젝트 그룹을 이용하면 프로젝트를 그룹별로 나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설사나 지역을 그룹으로 등록하고 현재 등록하고 있는 현장이 어떤 그룹에 속하는지 선택하고 저장하면 추후에 이렇게 해당 그룹에 속하는 현장을 한 번에 조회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그룹을 신규로 생성하려면 프로젝트 그룹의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하단 신규 버튼을 눌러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요에는 간단한 메모를 기입해 주시고 저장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등록한 현장들은 추후에 일용근로 근무 내역을 등록하실 때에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건건이 등록하는 방법이 있고 하단 웹자료 올리기를 통해 엑셀 서식을 내려받은 다음 각 항목에 맞는 내용을 넣고 복사하여 하단에 붙여넣고 저장하시게 되면 프로젝트를 일괄적으로 등록할 수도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지금까지 프로젝트 등록 메뉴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